안녕하세요. 창톡의 노승욱 대표입니다. 저는 매일경제 주간지 매경 이코노미에서 기자를 한 12년 하다가 매경 사내벤처로 작년 9월에 창업을 했고요. 이제 딱 1년이 됐습니다. 저희 창톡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저는 프랜차이즈 대표나 1등 점주, 다점포 점주, 미슐랭 셰프 이런 장사 고수분들을 많이 인터뷰를 했어요. 한 수백 명을 인터뷰를 했더니 이렇게 기사를 이제 썼더니 이분들 좀 만나서 저도 상담받고 싶어요 하는 자영업자분들의 메일이나 뭐 유튜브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고수분들한테 좀 개인적으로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 이런 메일이 왔는데 좀 만나서 상담 좀 해주세요. 이분 사정이 되게 딱하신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몇 번 해주시다가 나중에는 이제 그만 좀 소개해 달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 이분 되게 <laughs> 어려운 분들 많으신데 그랬더니 본인도 이제 바쁘신 시간 내서 이렇게 도와주려고 했는데 딱 만나서 바로 상담부터 하면 좋은데 하소연부터 늘어놓더라. 그 심정이 이해는 가지만 이제 자기도 이제 너무 시간을 많이 뺏기는 것 같다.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어느 정도 사례비를 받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를 이렇게 챙겨주는 분들이 잘 없더라. 그래서 그래도 이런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많고 도움은 드리고 싶은데 해서 그러면 고수님이 원하는 상담료를 책정을 해주시면 제가 그거를 받아주고 사전에 상담 원하는 내용을 고민을 저희가 받아서 미리 전달해 드려서 딱 만나서 바로 상담부터 할 수 있으면 시간도 덜 뺏기고 보상도 받으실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그 정도면 할 수 있다 해서 저희가 이제 창톡을 만들게 됐습니다. 예, 그 전에 이제 또 제가 문제의식을 느꼈던 건데요. 자영업 시장을 취재하면서 제 어머니도 순댓국집을 40년 넘게 하고 계신데 전문가가 딱 공인되지 않은 게 자영업 시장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백종원 대표님도 아, 이분이 장사 고수다라고 공인 자격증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어떤 권위 있는 등용문이나 콩쿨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음악이나 미술처럼 그냥 방송에서 미디어에서 아, 이분 고수다 하고 그냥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장사 고수라고 자기가 창업 컨설턴트라고 하는 분들은 그냥 자칭하면 되고 또는 뭐뭐 지도사, 무슨 거래사 이런 유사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이 소진공에서 창업 컨설턴트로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어머니 가게에서 제가 한번 그 컨설팅을 받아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제 어머니가 충북 음성에서 계시는데 서울에서 67세 할머니가 오셔가지고 인스타그램 마케팅을 가르쳐 주는데 본인도 인스타그램 계정이 없어요. 근데 서울에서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하고 100만 원의 혈세로 그 활동비를 받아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전문가가 없는 시장에서 정말 찐 전문가들은 내가 인터뷰했던 프랜차이즈 대표나 1등점주, 다점포 실제로 장사를 해본 분들인데, 해서 아, 이런 분들하고 예비 창업자랑 초보 창업자분들을 연결해드리면 좋겠다 해서 이제 플랫폼을 만들었고요. 그 전에 또 이제 제가 매경 기자로 있으면서 이제 그런 설문 기사도 써봤어요. 이제 창업을 준비하면서 미리 이제 관련 기획 기사들을 써본 건데요. 자영업자분들 전국에 이제 인구 통계학적으로 100명한테 open survey 의뢰해가지고 효과가 있으면 얼마까지 컨설팅에 지불할 의향이 있으신가 했더니 47%는 공짜가 아니면 그래도 안 받겠다고 하시고, 근데 53%는 그러면 10만 원 이상 지불할 의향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 53%가 우리 창톡의 고객이 될 수 있겠구나. 근데 자영업자가 뭐 600만 명이니까 그 정도만 돼도 한 200, 300만 명이 되죠. 해서 이렇게 우리 동네 백종원과 연결해 드린다 해서 이렇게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인터뷰했던 고수분들이 한 100명 정도가 처음에 섭외가 한 달 만에 됐고요. 그분들이 또 추천해 주시는 지인 고수분들, 그리고 저희가 공개 모집해서 신청받아서 이런 분들이 지금 한 220, 30명 정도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또 그분들의 노하우가 정말 통하는지를 제가 검증하기 위해서 적자 나는 매장을 제가 800만 원 주고 인수를 해서 제가 이제 퇴근하고서 가서 일을 해봤어요. 그래서 고수분들이 한 얘기들을 다 적용을 해봤는데 정말 놀랍게도 3개월 만에 매출이 2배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도움을 드릴 수 있겠구나 확신을 하고 창업을 했습니다. 저희 이제 미국 블리자드에서 시니어 개발하셨던 CTO님을 저희가 모셔와서 이렇게 6월에 앱을 개발을 했고요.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고수분들을 찾아서 그분의 이제 경력과 또 인터뷰했던 영상, 저희가 이제 유튜브도 운영을 하거든요. 그 유튜브 영상과 매장 주소와 뭐 이런 것들을 모두 오픈을 하고 이렇게 1대1로 제가 베타 테스트로 연결을 해봤습니다. 전국에서 이제 상담 신청이 왔고요. 어떤 분은 충주에서 편의점을 5년 계약 만료되고 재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본사랑 이제 다시 협상을 해야 될 때 어떻게 협상을 하면 좋을까, 그거에 따라서 권리금이 몇 천만 원, 몇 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때 GS25에서 점포 개발을 10년 하시고 나와서 본인 매장을 또 10년 하신 그 편의점 고수분을 그분이 전북 익산에 계신 분이세요. 예, 그분이 충주로 출장을 가셔가지고 상담을 해주셨더니 이런 분 만나게 해줘서 고맙다면서 저희한테 50만 원 후원금을 보내주셨고요. 상담을 받으신 자영업자분 또 고수분 모두 5점 만점에 4.7점, 평균 4.7점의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6월에 출시하고 나서 지금까지 상담 받으신 분들 모두 100% 5점 만점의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기존에 저는 이제 자영업 문제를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 너무 많은 분들이 창업하고 또 폐업을 하거든요. 1년에 100만 명이 창업을 하고 80만 명이 폐업을 하세요. 또 그중에 40%가 또 재창업을 하시고, 근데 그렇게 망하면 정말 전 재산을 걸고 하신 분들은 이제 빈곤층으로 또 추락을 하거든요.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 많은 자영업 스타트업들이 그동안 등장을 했는데 아직 이렇다 할 소상공인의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플랫폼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 시장을 취재하면서 이렇게 value chain으로 분석을 해봤는데 이런 스타트업들이 있었고, 근데 저희는 이 value chain을 모두 경험하신 장사 고수분들, 그러니까 스타트업으로 치면 뭐 유니콘이 되신 분들이죠. 그분들은 시드부터 뭐 시리즈 A, B, C를 다 경험해 보셨으니까 이 value chain의 모든 소상공인 분들을 컨설팅을 경험을 바탕으로 해주실 수 있으니까 이 단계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건 창톡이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솔루션보다 훨씬 전문성이 있고 그분들과 또 접근성을 높여드리는, 그래서 지속적인 재구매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희는 미디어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인 자격증이 없는 시장이다 보니까 이 고수분에 대한 권위를 만들어 드리는 건 저희 미디어가 브랜딩을 해드리는 거다 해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유튜브도 운영을 했고 팟캐스트, 틱톡 이렇게 운영을 해서 지금 한 2만 명 정도 이제 구독자분들이 있고요. 또 자영업의 문제가 스타트업과 다르게 제대로 된 미디어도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책이 나와도 이게 소상공인분들한테 잘 전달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매경 사내벤처라는 특징을 살려서 기업가형 소상공인을 육성하는 게 지금 정부의 국정 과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젠다를 우리가 이제 잘 제시하자, 전달하자 해서 컨퍼런스를 열었고, 여기에 중기부 장관님이랑 여당 의원도 오셔서 아주 성황리에 자영업자분 100명 정도 참석을 해서 성료를 했고요. 이게 반응이 좋아서 저희가 내년 1월 또 7월 이렇게 연 2회씩 정리하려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영업의 어떤 공론의 장을 만들고 아젠다를 제시하는 미디어 기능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작년 9월에 창업을 했는데 하고 보니까 딱 투자 혹한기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한 처음에 이제 투자하겠다라고 팁스도 이제 추천해주겠다라고 두 군데에서 이제 그 언약을 받았고, 이제 저희 주주 명부를 보내기 직전까지도 갔었는데 한 두 군데에서 어그러지고 해서 올 4월에 미스크에서 어렵게 투자를 받았고요. 그 전에 이제 사내벤처 지원금도 받았고, 근데 또 이게 투자가 안 될 때 안 되는데 또 되려니까 막판에는 세 군데에서 투자를 하겠다, 우리 투자 받아라 이렇게 사무실도 찾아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제일 빨리 해주신다는 미스크에서 투자를 받았고요. 그래서 바로 또 팁스를 저희가 투자금 납입되고 그 달에 4월에 바로 추천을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할 기간이 너무 짧았어요. 한 2주 만에 한 50장 되는 장표를 만들어야 되는데, 처음에는 그래서 그거를 만들다가 아, 이거 이제 퀄리티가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달 연기하자 해가지고 5월에 저희가 그 6월 그 팁스에 신청을 했고 그래서 선정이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떤 주제로 선정이 됐는지 말씀드리면, 일단 저희 컨설팅 플랫폼은 장사 고수분하고 소상공인을 연결해드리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특별한 어떤 기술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배달의 민족처럼 적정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팁스는 어떤 연구 개발 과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 자영업 문제를, 근본적인 문제를 크게 두 가지로 분석을 했는데요. 첫째는 이제 비전문성. 평생 창업을 해보지 않은 분이 전 재산을 바쳐서 창업을 하는데 아무한테도 물어볼 데가 없다. 그 문제는 저희가 이제 창톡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고, 또 하나 문제는 약탈적 금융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장사 고수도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와요. 저희 어머니도 40년 넘게 순댓국집을 하셨지만 한 번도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창업할 때 그 많은 1억 가까운 돈이 필요한데 어떻게 하느냐? 퇴직금이랑 영끌해가지고 한 6, 7천만 원 정도는 모아요. 그리고 나머지 3, 4천만 원은 대출을 받습니다. 근데 그게 은행이 아닌 이금융권도 아닌 사채를 쓰죠. 또는 일수를 쓰고 주류 대출을 쓰죠. 그러다 보니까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지는 거죠. 너무 비싼 이자를 내다 보니까 한 30% 가까운 이자를 내면 그냥 벌어서 다 빚 갚기 바빠요. 원금도 못 갚고 이자 내기 바빠요. 그래서 이 약탈적 금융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이제 장사 고수분들을 만나면서 그 공통점을 찾았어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매출에서 적게는 1, 2%, 많게는 10%까지 R&D에 재투자를 하더라. 그러니까 자영업의 외식업의 R&D는 어떤 행위냐면 뭐 연구개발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가게 생기면 가서 먹어보고 다른 고수분들 만나서 네트워킹하고 또는 뭐 이제 신메뉴 개발하고 또는 다른 고수분이 또 고수분한테 컨설팅도 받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외식업의 R&D인데 이런 행위들이 전혀 데이터로 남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월간 식당이라는 그 우리나라에서 30년 넘은 그 외식 컨설팅을 제일 오래 한 이제 전문 매체가 있는데, 거기에 이사님한테 컨설팅 이렇게 해보니까 매출이 정말 오르더냐? 오른다. 그러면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데이터가 있느냐? 없다. 이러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거를 데이터로 좀 우리가 수집을 해서 매출 대비 R&D 비중을 몇 프로 지출하는 학습하는 자영업자인지를 우리가 보여줄 수만 있으면 이분이 정말 이제 매출이 오르더라라는 거는 그 장사 고수들의 경험칙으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분이 우량 차주가 될 수 있는 소상공인이다. 그러니까 믿고 1, 2금융권에서도 대출을 좀 해주셔라 라고 설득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가설을 세우고 이 주제로 저희가 대안신용평가 모형을 개발하겠다라고 해서 팁스 과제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도 대안신용평가 모형을 만들겠다고 한 데는 많이 있어요. 인터넷 은행들이 중금리 대출을 하겠다 하면서 이제 소상공인이나 또는 이제 청년층 같은 씬파일러들한테 대출을 해주겠다 했는데 이런 데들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지금 토스도 부실률이 이제 치솟고 있거든요. 중금리 대출을 그래서 막 중단하거나 축소하고 있어요. 근데 분명히 이제 필요하긴 한데, 그래서 저희는 고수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분이 얼마의 비용을 썼고 또 전화 방문 출장 상담이 있는데 뒤로 갈수록 더 적극적으로 컨설팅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상품으로 컨설팅을 받았고 또 고수한테 어떤 평가를 받았고 또 그 고수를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이동했고 또 시간을 들였는가, 이런 것들을 전부 데이터화 해가지고 이것들을 이제 가점을 주는 대안신용평가 모형을 만들겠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분의 이제 매출은 홈택스에서 가져오고 R&D 지출이나 이 시간 소요된 거는 이제 창톡 앱에서 데이터를 가지면 매출 대비 R&D 비중이 몇 프로인 소상공인인지를 바로 알 수가 있다. 그러니까 1등 기업들을 보면 네이버나 셀트리온이나 아모레퍼시픽 같은 데들은 매출 대비 R&D 비중이 20%가 넘어요. 끊임없이 재투자를 해야 끊임없이 변하는 시장 환경에서 지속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거는 경영학계에서도 논문으로 인정이 된 거예요. 그런 것처럼 자영업도 마찬가지로 기업이니까 그 비중을 우리가 찾아서 보여주겠다 해서 캐시노트 자회사인 한국신용평가정보 그리고 다른 이제 대한신용평가 모형 개발하는 업체들하고 같이 제휴를 해서 이렇게 개발을 하겠다 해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팀원들인데요. 이 중에 이제 4명이 창업을 해본 분들이고 이제 개발을 하셨던 분들도 있습니다. 저희는 한 절반 정도가 이제 개발자분이고요. 저는 이 자영업 쪽으로 좀 취재하는 기자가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의 유일하게 이쪽에서 활동을 하면서 이런 문제들을 발견을 해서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수분들이 한 220, 30명 정도 되는데 고수분들이 저희의 핵심 역량이에요. 예, 이분들이 이제 상담을 잘 해주셔야 되니까 저희는 보통 업력 5년 이상, 월 매출 5천만 원 이상 분들을 이제 고수의 기준으로 삼는데 이게 업종 지역에 따라서 좀 융통성 있게는 선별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무인 매장 같은 경우는 인건비가 전혀 안 들기 때문에 뭐 월 매출 1,000만 원만 들어도 나와도 대박 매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전국에 이제 다양한 업종의 고수분들을 또 모셔가지고 그저께까지 이제 2차 간담회를 했고, 이분들이 상담을 잘 해주셔야지 되니까 어떻게 하면은 상담을 잘 해주실 거냐, 우리한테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셔라 해서 저희가 이분들도 이제 고객으로 잘 이제 대드리면서 같이 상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한 영향력 가게라고 그 결식 아동들한테 무상으로 이제 식사를 제공하는 착한 가게들이 전국에 한 4,000개가 있는데 이 가게들도 장사가 안 되니까 요즘 문을 닫고 있어요. 그러면은 결식 아동들도 식사를 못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가게들한테 우리 고수들이 이제 자원해서 컨설팅을 무료로 해드리겠다. 그럼 간접적으로 결식 아동도 도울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MOU를 맺었고요. 저희가 10월부터는 창업 박람회 나가서 예비 창업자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고수분들이 무상으로 이제 컨설팅 해드리면서 마케팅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고수분들이 전라도에도 한 4분 정도 계시는데요. 이분들을 제가 이제 다 만나러 다니는 과정을 유튜브로 이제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장사 고수를 만나는 전국 투어 여정을 준비를 하고 있고, 뭐 전국 고수 자랑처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본 창업 상담도 저희가 한 대여섯 건 정도 들어왔어요. 오사카에서 한식당을 10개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또 태국에서 한식당 10년 동안 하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요즘은 또 이제 글로벌로 자영업자들도 나가는 추세라서 이런 분들도 이제 소개하는 유튜브 영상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래픽으로 만들어 본 건데요. 내년 1분기부터 이렇게 마케팅을 본격화하려고 하고, 상담 잘해주시는 고수분들한테는 저희가 보상하는 차원에서 그분이 가게 주변에 이렇게 또 홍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명함도 만들어 드리고 이렇게 이제 상패도 드려서 그분들은 돈이 아쉬운 분들이 아니에요. 그분들한테 저희는 이제 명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투자를 잘 받으면 그분들한테 또 이제 투자를 해드리겠다. 그리고 다른 고수분들하고 네트워킹을 해드리겠다. 그런 쪽으로 보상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앱을 런칭하고 팁스 선정돼서 이제 고수분들을 많이 브랜딩하는 쪽으로 집중을 하려고 하고요.
내년부터는 이제 예산시장 같은 프로젝트를 다른 지자체들하고 협업을 해서 전국의 고수분들이 다 같이 들어가서 구도심 살리기 프로젝트를 해보자. 그래서 지금 관악구청이랑 논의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흉기난동 사건으로 신림 상권이 지금 코로나보다 더 어려워졌거든요. 근데 그분 가서 이제 뭐 배달 마케팅이랄지 또는 저희 고수분들이 가서 팝업 스토어를 한다든지 해서 이제 상권 살리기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고수분들의 온라인 강의나 이제 고수분들 가게에 또 채용되고 싶어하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이런 다양한 BM을 개발을 하고, 그다음에 일본 창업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일본 쪽으로 먼저 해외 진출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팁스는 이제 창업 사업화 자금까지 한 5억 8천만 원 정도를 지금 받았고요. 이제 글로벌 진출은 내년에 이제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자영업자분들이 전 재산을 바쳐서 창업을 하면서도 정말 어디 물어볼 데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한테 뭐든지 물어볼 수 있도록 우리 동네 백종원과 연결해 드리겠다. 그래서 경제적 자유는 못 드려도 지적 자유를 드리겠다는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